선수 호명합니다. 11번, 네. 26번, 네. 다음에 52번, 네. 55번, 네. 71번, 71번 불참입니다. 71번은 불참입니다. 자, 73번, 네. 이게 선수 등번호가 막 섞여 있어가지고 찾는데 한참 걸립니다. 순서대로 안 적혀 있어가지고. 자, 74번도 있습니다. 74번, 네. 그 다음에 76번, 네. 77번, 78번. 잠깐만요. 13팀만 해야 되니까 잠깐만요. 자, 79번, 79번, 네, 들어오시고요. 80번, 80번 들어오시고요. 81번, 81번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한 팀만 더 부르겠습니다. 81번 다음에 82번까지. 네, 82번까지가 히트 1입니다. 자, 나머지 선수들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지터벅 음악이 끝나면 이 선수들, 아, 이게 숙달이 안 되셨죠? 네, 두 개 다 하고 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댄스 스포츠는 한 종목하고 들어가고 또 B코 저 팀이 또 들어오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냥 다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르박 음악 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안 올 거면서 안 올 거면서 온다는 약속은 했나. 떠날 거면서 떠날 거면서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이별당한 내 눈물비 흘러내리고 이제 와서 잊으라시 가슴이 찢어집니다. 안 올 거면서 안 올 거면서 온다는 약속은 했나. 믿으라면서 믿으라면서 온다는 약속은 했나. 떠날 거면서 떠날 거면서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바보처럼 섰고 또 섰고 나 혼자 눈물 흘렸네. 이제 와서 잊으라시 가슴이 찢어집니다.
네. 자, 이제 두 번째 종목입니다. 블루스 음악을 드립니다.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터질 것 같은 이 내 사랑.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터질 것 같은 이 내 사랑. 그댈 위해서라면 나는 못할 게 없네. 별을 따다가 그대 두 손에 가득 드리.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터질 것 같은 이 내 사랑을.
그댈 위해서라면 나는 못할 게 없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따 결승전에 또 나오셔야 됩니다. 아까 단종목 하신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결승전 할 때 또 모두 나오셔야 됩니다. 자, 이제 84번 나오세요. 85번, 86번, 88번, 89번, 네. 그리고 90번, 91번, 92번, 93번, 94번, 94번, 네, 있습니다. 95번, 네. 그 다음에 추가 선수가 있습니다. 160번, 네, 들어오세요. 아까 히트 1과 히트 2는 같이 채점을 하시는 겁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지터벅 음악을 드립니다.
안 올 거면서 안 올 거면서 온다는 약속은 했나. 떠날 거면서 떠날 거면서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이별당한 내 마음을 눈물비 흘러내리고 이제 와서 이제 다시 가슴이 찢어집니다. 안 올 거면서 안 올 거면서 온다는 약속은 했나.
믿으라면서 믿으라면서 온다는 약속은 했나. 떠날 거면서 떠날 거면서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바보처럼 속고 또 속고 나 혼자 눈물 흘렸네. 이제 와서 잊은 자신 가슴이 찢어집니다.
네, 다음 경기를 잠시 안내해드립니다. 다음 경기는 포메이션 경기입니다. 1번이 구로구 구로이동 댄스팀, 2번이 양천구 시니어팀, 3번이 지포 댄스, 4번이 신도림동 댄스팀입니다. 네 팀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경기는 사교댄스 2종목 히트2 선수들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종목 블루스 음악을 드립니다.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터질 것 같은 이 내 사랑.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터질 것 같은 이 내 사랑. 그댈 위해서라면 나는 못할 게 없네. 별을 따다가 그대 두 손에 가득 두리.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터질 것 같은 이 내 사랑을.
그댈 위해서라면 나는 못할 게 없네. 별을 따다가 그대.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이제 포메.